뉴스톡톡 오늘은 정운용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부산경남 대표와 함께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쟁점은 뭔지, 지역의료, 공공의료 위기 상황 어떻게 봐야 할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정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인의협이라고 하던데요. 부산에서 22년째 노숙인 진료소 소장을 맡고 있으신데 자기소개 간략하게 부탁합니다.
예, 저는 외과의사로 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의협 회원이고 또 노숙자 진료소 대표이기도 합니다. 노숙자 진료소는 인의협 회원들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자원봉사하는 회원 아닌 의사분들도 제법 있고 약사 선생님들, 약대생들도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 그 대한의사협회 회장 선거에 출마를 하셨더라고요. 그 회장 선거에서 우리 정 대표님이 유일하게 의사 수를 확대해야 된다고 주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보면 정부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의사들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국민들도 이제 알 정도로 공공의료 위기, 필수의료 위기, 지방의료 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 증가가, 노인 인구 증가가 아주 가파르죠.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 질환의 중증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진료량이 더 필요하죠. 그래서 의사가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줄고 있지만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의료를 통해서 최소한의 안전망이 필요한데 이걸 위해서도 의사가 더 필요하죠.
네.
3차 병원들에서도 보면 전공의들의 노동시간이 많이 줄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많고요. 전문의들의 노동시간도 좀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 환자들을 더 안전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의사들 중에서 여성 의사들의 모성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노동시간을 줄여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의사가 더 필요하다는 게 주장입니다.
정부가 원래는 2,000명 정원이죠. 정원을 2,000명으로 하는 그 정원을 대못을 받겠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근래에 들어서는 50에서 100%로 각 의대마다 자율적으로 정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변화 혹은 현재 이야기하는 정원의 그 규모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000명 정원은 일단 너무 많았고요. 제가 이제 토론해본 선생님들 중에 이제 의대 교수님들, 학생들을 직접 가리키는 분들은 당장 가능한 거는 아마도 10% 정도가 아닐까. 좀 무리하면 20%. 그런데 지방에서 공공의료를 기획하고 실행하시는 선생님들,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의사 정말 모자란다. 그래서 2,000명이 많지 않은 수일 수도 있다는 주장까지도 있기는 했어요.
네.
그리고 전체 의사 중에서 대략 20, 30% 정도는 의사가 더 필요하다는데 공감하는 분위기라고 통계는 없지만 저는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번에 그런데 이제 의협은 원점 재논의 혹은 전면 무효 뭐 거의 그런 주장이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물러난 모양새인데 의사들이 그러면 거기에 합의할까 동의할까? 그러기보다는 아 이제 물러나는구나, 더 밀어붙이면 요구대로 되겠네 하고 인식하지 않을까 두렵기는 합니다.
네네. 의료계가 현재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부의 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입장이고 원점 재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 그런 의료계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또 이것하고 정부 안이 제대로 좀 타협점을 찾아갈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는지 이 부분도 좀 듣고 싶거든요.
원점 재논의를 주장하지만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사실 국민들은 의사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의사들과 국민들의 의견이 제법 간격이 제법 큰데요. 그러면 그 국민들도 의사들의 말을 좀 귀담아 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더 중요하게는 의사들이 국민들의 말을 마음을 귀담아 듣는 이런 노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부도 그렇게 되면 도저히 타협 여지가 없어지는 거죠. 정부도 과도했다고 생각하는데요. 2,000명이라는 숫자부터 먼저 시작하고 나머지 알맹이가 부족했던 것 이런 거 과도했다고 생각하는데 의사들도 지금 이제 두 달이 지났는데 전면 백지화라는 거는 안 될 겁니다. 그렇게.
네, 이제 그 점에서 또 하나 궁금한 게 서울대하고 울산의대 교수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은 셧다운 휴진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있는 환자는 보겠지만 또 일반 환자나 이런 새로 오는 아까 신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단순히 이제 정부와의 갈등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대표님 말씀에 따르면은 실제로 너무 이게 부담이 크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사실은 이미 논의가 됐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이런 말씀 같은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대학에서 환자를 계속 보고 있는 분들이 당직이 아닌 날도 저녁에 10시 정도는 돼야 퇴근을 하거든요. 근데 한창 나이는 지났잖아요. 그러면 그게 지속되면 굉장히 무리가 가죠. 워낙 그런 쪽으로 장시간 노동에 훈련되어 있는 의사들이라서 견디는 거지 쉽지 않죠. 그래서 일률적이지 않습니다.
지금 대표님이 네네 실제로 이제 환자도 보고 계신데 지금 이 전반적인 사태 또 교수분들의 그런 움직임, 방금 말씀드린 셧다운이라든지 아니면은 사표 이런 문제에 대하여서 만나보신 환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시던가요?
환자분들은 정말 불안하죠.
네.
지금 현재 구체적인 보고나 통계는 현재 없습니다. 합병증이 얼마나 발생했는지 사망이 얼마나 늘었는지 그런 통계는 현재 없는데요. 근데 명백한 것은 불안감은 굉장하다. 현재 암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환자들이나 항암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 이런 분들이 최근에 이틀 전인가요? 조선대병원에서 암 환자 치료가 늘었다는 보고는 있었죠. 서울의 빅파이브가 잘 안 굴러가니까 그런 측면은 있는데, 불안감이나 또 아프면 절대 안 되겠다 하는 이런 거는 명백한 것이기 때문에 교수님들까지 만약에 대규모로 사직하는 일이 벌어진다면 그때는 정말 걷잡기 힘들지 않을까, 정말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는 합니다.
네네. 그 의사 분들 그리고 전공의 협회 쪽에서는 의사 수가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농어촌 의료 취약지 또 필수 의료 부분에서는 의사가 부족한 거니까 인력을 재배치를 잘하면 그런 불균형은 없어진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사실이 그런가요? 어떻습니까?
불균형 자체는 맞죠. 불균형 자체는 맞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모자라지 않다는 주장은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불균형이 일어나는 방식을 보면 제법 오래전에는 그 이른바 필수 의료를 전공한 의사들 중에 일부가 자기 전공을 포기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 전공의 수급이 제대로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최소한 10년 이상 되었거든요. 이 위기는 오랫동안 축적돼 온 것이죠. 저 같은 외과 의사들 중에서 배를 크게 열어서 수술하는 것만이 외과 의사가 하는 일은 아니지만 그 중에 작은 수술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다시 배 크게 여는 수술로 잘 안 돌아가집니다. 조정을 하면 해결되지 않겠느냐라는 주장은 말은 그럴듯하지만 현실성은 떨어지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사실은 옳은 말도 아니고.
그리고 그 지난 25일이죠.
예.
대통령 직속으로 의료개혁 특별위원회가 이제 출범을 해서 첫 회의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4대 과제라 해가지고 제시를 했는데 결국 정부가 대통령 직속으로 이런 그 특위를 연 거는 이 특위를 통해서 이 전반적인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자라고 하는 건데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부분도 좀 얘기를 해 주시죠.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첫째, 의사 정원 숫자에 대해서는 논의하지 않겠다.
정원 숫자는 논의하지 않겠다. 맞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죠.
않겠다라고 되었기 때문에 의사협회나 전공의들은 아마도 같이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주장하는 내용들을 보면 문제인식은 누적되어 온 문제들이 드러난 거다라는 인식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부 중증 필수 의료 보상 강화, 의료 전달 체계 정상화, 전공의 수련 국가 책임제 도입, 의료사고 안전망 강화, 이 내용들은 맞기는 맞는데요. 제일 부족한 가장 핵심 알맹이, 의사들을 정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키워서 어떻게 배치할 거냐. 공공병원을 이제 지역에 세우고 거기에 배치해야 될 텐데, 그러면 재정계획과 이런 것들이 같이 있었어야 됐단 말입니다. 그 내용은 여전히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제대로 된 계획이 될 수 있을까? 동의가 안 되고요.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들어간다면 저도 동의가 적극 될 것 같고요. 공공의료, 지방의료, 필수의료 위기를 타개한다고 했으면 여기에 대한 재정계획과 이런 게 같이 나왔어야죠. 그래야 뭐 정면 돌파를 하든 우회 돌파를 하든 돌파를 할 거 아닙니까?
네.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지방의료는 다 죽는다. 모든 인력과 장비를 다 빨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방이 어떻게 견딜 수 있겠어요?
자, 보건의료단체는 의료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공의대 설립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부산의 공공의대 설립이 필요합니까?
부산에 굳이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사실 공공의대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공공의대라는 게 문재인 정부 때 의사 400명 정원 한때 일단 나온 것이었는데요. 제일 먼저 나온 것이었는데요. 그때 안은 모병원을 그 국립의료원, 국립중앙의료원으로 두고 지역마다 공공의대를 두는 것보다 오히려 규모 있게 하나로 해서 공공의대 안에서 그 학문 영역으로 지방의료를 활성화하는 여러 가지 방안이나 이런 것들 더 연구하고 그런 특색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에 잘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저도 궁금한 부분이 아마 되게 궁금해 하실 건데 지역 의무 근무 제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대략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게 어떤 식으로 하는 겁니까? 뭐 몇 년 동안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겁니까? 어떤 겁니까?
일본에서 하고 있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네.
일본에서 지역의사를 뽑는 방식은 지방정부와 우리나라의 복지부 또 의사단체가 같이 필요한 의사 추계를 합니다. 해서 아예 TO를 따로 두고 지역의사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 뽑고 안 필요하면 굳이 안 뽑습니다. 뽑아서 이분들이 하고 나면 대개 10년에서 15년 정도 기간 동안 그 지역의 공공병원에서 근무를 하죠. 근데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공공병원의 의사 일하는 지역의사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게 시설과 인력이 아주 수준이 괜찮고, 그 다음에 이분들이 지역에서 일하는 의사들을 교육하신대요. 그러니까 자기 역할과 사명에 대해서 잘 알고 미리 알고 들어가는 거니까 할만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의사도 생활인의 한 사람이니까요. 뭔가 그 외의 시간에는 내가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돼야 되는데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게 문화적인 거든 뭐든 간에 없으니까 안 가려고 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데 대한 투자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 겁니다.
네.
특히나 우리가 안 해왔던 일이고 이때까지 미뤄왔거나 방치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야, 이거 너무 많이 드는구나. 와, 이 정도까지 감당해야 되나 할 정도로 성과는 미미해 보이고 한데 그렇지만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죠. 왜냐하면 공공의료기관이라든가 공공의료라는 게 국가의 핵심, 보건의료에서 핵심 인프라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5% 10%밖에 안 되는 그 기관들이 70% 환자를 보지 않았습니까? 팬데믹이 또 온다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 이게 이제 너무 많이 들면 안 써서 이전에 제대로 안 해서 돌아오는 대가다라고 생각하고 해야 될 겁니다.
자, 부산 같은 경우에 서부산 의료원 건립이 정말 지지부진합니다. 얘기 나온 게 한참 된 것 같은데 노숙인 진료소 운영하시잖아요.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의미 있는 일 하시는데 서부산 의료원 건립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제 서부산 의료원과 관련해서 작년에 보면 우리가 뭐 그렇게 크게 떠들지는 않았지만 엑스포 한다고 예산을 좀 이렇게 긴축을 많이 했었죠.
네, 네.
긴축을 많이 했고 서부산 의료원과 관련해서는 이제 문제의식이 좀 있는 게 지방정부가 하는 일을 시민들에게 잘 알리지를 않아요. 서부산 의료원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어보면 대답이 없어요. 지금도 좀 그런데 뭐 뉴스를 찾아보니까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중앙정부와 의논을 한다. 돈이 많이 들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계획대로 잘 되도록 시민들이 잘 감시하는 게 지금 뭐 할 일인 것 같기는 해요. 다만 이제 부산 지역의 공공의료나 공공병원과 관련해서 보면 오거돈 민주당 정부 때 정책은 뭐 최소한의 그 공공의료 그 지금 현재의 부산의료원, 그 다음에 서부산, 동부산의 침례병원을 공공병원화하는 것, 이렇게 이제 좋은 정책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거돈 시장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침례병원을 공공병원화하면 망한 민간병원을 인수해서 공공병원으로 전환하는 좋은 선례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세계 정도면 그나마 이제 아쉬운 대로 공공적인 역할을 좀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다라고 기대가 컸었는데, 일단은 뭐 당장은 난망해졌지만 나중에라도 기회가 되면 결국 해야 될 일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 뉴스로나 귀에 들리는 거는 부산의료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침례병원을 공공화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서부산 의료원 만드는 문제가 있는데, 결국 뒤에 있는 두 개는 뭐 얘기만 나오다가 아무것도 진척이 된 게 없고, 그런 이제 말씀을 해 주신 거죠. 자, 의대 증원 갈등이 길어지고 있고, 의료 현장을 떠나는 의사분들이 있고, 또 일주일에 한 번은 진료를 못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분도 계시고, 이렇게 진행이 될 때 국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국민들의 마음이 오히려 돌아서는 게 아닌가? 국민 설득이 가능할까? 이런 또 지적이 있습니다.
의사단체는 국민들을 설득하지 못할 겁니다. 그 다음 정부도 의사들을 설득하지 못할 겁니다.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의사들의 파업이나 이런 대정부 투쟁, 파업 이런 것들이 반복돼 왔고 번번이 정부가 손을 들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 2,000명이나 되는 전체 인력의 65%나 한꺼번에 정원하는 이런 거 하면 더 정부에서 해야 되고, 또 의사들이 반대가 변수가 아닌 상수인 조건에서는 이거를 타넘든지 혹은 정면으로 돌파하든지 대책이 있었어야죠.
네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의대 정원을 하면 이게 이제 공공의료, 지방의료, 필수의료 위기를 타개한다고 했으면 여기에 대한 재정계획과 이런 게 같이 나왔어야죠. 그래야 뭐 정면 돌파를 하든 우회 돌파를 하든 돌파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의사들도 이게 이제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문제거든요. 모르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의사협회는 뭐 했냐? 전문가 단체가 이제 와서 정부나 의사협회나 국민들을 설득하지 못할 겁니다.
네. 네. 대표님은 조금 다르게 또 시민과 환자의 입장에서도 많이 이 사태를 봐주시고 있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사실 그 환자분들 특히 그리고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안하십니다. 이게 이렇게 장기화되면은 이게 의료체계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는 건데, 마지막으로 정 대표님, 환자분들과 시민분들께 좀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의사 한 명으로서 그 불안감이나 걱정에 대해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국민 여러분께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우리도 해결하는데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 될까 봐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찾고 있고 또 뭐 서로 토론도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요.
젊은 전공의들과 학생들에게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초기에 윤석열 정부의 이 의대 정원안 또 의료개혁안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았고 또 실제 비판할 내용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직업 안정성을 택해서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든 고귀한 의업의 길에 들어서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 일의 가치가 대단히 높고 의미가 있는 거라 이것을 이렇게 그것도 잘못된 마치 또 큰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는 것 같은 이런 상황에 모든 걸 포기한다든가 혹은 1년 이상을 이렇게 손해를 입는 것, 이거 너무 아깝습니다. 와서 공부하고 환자 보면서 협상하고 투쟁하면 안 될까요? 저희들도 같이 적극 노력할 테니까 그런 방안도 좀 생각해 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정운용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부산경남 대표님의 진솔한 말씀이 마음에 크게 와닿습니다. 오늘 대표님 정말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